안녕하세요. 오늘은 국립전주박물관이 장애인에게도 열려있는 공간이라는 점을 중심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국립전주박물관은 그동안 문화유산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해왔습니다. 특히 장애를 가진 사람들도 손쉽게 박물관을 즐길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박물관을 방문하면 누구나 다양한 전시물을 쉽게 관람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. 하지만 장애가 있는 분들에게는 보통의 박물관이 접근하기 어려운 공간일 수 있습니다. 국립전주박물관은 이를 개선하기 위해 전시공간 내 물리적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시설들을 마련했습니다. 먼저 박물관 내부에는 휠체어를 사용하는 관람객을 위한 경사로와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이동에 불편함이 없습니다. 또한 휠체어 대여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어 필요할 경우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더 나아가 청각장애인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바로 수어로 보는 소장품 영상 서비스입니다. 이 서비스는 국립전주박물관의 소장품에 대해 수어로 설명을 제공하는 영상들을 포함하고 있어 수어 사용자들이 박물관의 전시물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또한 시각장애인을 위한 안내가 제공됩니다. 점자 표지판과 음성 안내 서비스가 제공되어 시각장애인들도 박물관의 전시와 정보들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. 국립전주박물관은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도 제공합니다. 장애인들이 문화체험을 즐길 수 있도록 마련된 프로그램들이 많습니다. 이런 프로그램들은 장애인들이 박물관을 더욱 편리하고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국립전주박물관은 장애인들이 문화유산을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을 마련하여 모든 관람객들에게 열린 공간이 되기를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누구나 장애와 상관없이 편리하고 즐겁게 문화유산을 만날 수 있는 공간, 바로 국립전주박물관입니다. 누구나 국립전주박물관에서 문화유산을 접할 수 있으니 언제든지 방문해주세요. 국립전주박물관은 언제나 여러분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